와, 너무 맛있겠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아들이 시장에서 파는 떡볶이와 똑같다고 하면서 국물까지 싹싹 긁어 먹은 떡볶이 맛있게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대파가 굉장히 맛을 좌우하는데요. 이것을 이렇게 많이 넣을수록 좋아요. 지금 대파 두 대 준비하였습니다. 대파는 십 센티미터 정도로 썰어서 이렇게 반을 썰어 주겠습니다. 떡볶이 하면 빠질 수 없는 어묵, 지금 이렇게 네 장 준비했습니다. 삼각형으로 썰어주세요. 양념은 가루, 액체, 고체 순으로 하면 좋습니다. 고춧가루 세 큰술, 설탕 세 큰술, 여기 꿀팁이 있는데요. 카레가루, 요거를 넣어야 돼요. 정말 맛있거든요. 카레가루 한 큰술, 그 다음 간장 세 스푼, 또 하나의 비법, 이게 뭘까요? 바로 굴소스 한 큰술입니다. 굉장히 감칠맛을 더해줍니다. 그리고 마늘은 이분의 일 큰술 넣겠습니다. 또 요 한 가지, 바로 국물을 좀 더 진한 맛으로 더해줄 바로 식용유 한 큰술 넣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추장 세 큰술 넣어주겠습니다. 여기에 후춧가루 톡톡 넣어주세요. 먼저 대파를 밑에 깔아주세요.
그리고 오뎅을 넣고 육수를 만들 거예요. 떡은 밀떡과 쌀떡을 같이 넣었어요. 밀떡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쌀떡을 좋아하시는 분도 계신데요. 오늘은 반반 넣어 보겠습니다. 떡볶이가 일 킬로그램 기준입니다. 물을 일 점 이 리터 넣어줄게요. 팔팔 끓여서 맛있는 육수를 내어줄게요. 이렇게 팔팔 끓을 때에 소금 이분의 일 스푼 정도 넣고 설탕 한 스푼 넣어서 이제 떡에 간이 벨 수 있도록 할게요. 이렇게 밀떡과 쌀떡을 했어요. 밀떡은 약간 노르스름하죠. 여기에 양념장을 넣어 볼게요. 양념장은 한꺼번에 넣지 말고 조금 남겨주세요. 이 정도 남겼습니다. 떡볶이는 뭉근한 물에 졸여줘야 맛있어요. 그래서 간이 쏙 배도록 계속 끓여줄게요. 불을 줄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이십 분 정도 푹 끓여줄게요. 여기에 남은 소스를 더 넣어줄게요. 오, 너무 맛있겠죠? 아주 간도 잘 배고 국물도 자작하게 잘 끓고 있습니다. 음, 와, 너무 맛있겠죠? 맛있는 떡볶이로 행복한 시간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